아멘. 자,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6장 11절 한 절입니다. 마태복음 6장 11절, 매우 짧은 말씀이죠. 마태복음 6장 11절 한 절입니다. 자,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11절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제가 요한 형제님한테 특별히 찬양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담임 목사님도 가끔가다 그런 말씀을 하시죠. 찬양이 살아나야 교회가 살아난다고. 네. 여러분, 찬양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몇 번 말한 적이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도구입니다. 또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수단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찬양을 통하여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정말 찬양을 통해서 내가 정말 힘들고 괴롭고 막 속상하고 지칠 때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시기도 해요. 찬양이 나에게 힘이 되기도 합니다. 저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부르는 찬양이 있어요. 제가 제일 잘 부르는 게 찬송가 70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그 찬양을 정말 많이 부르는데 그런 식으로 이게 힘이 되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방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는데 예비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찬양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받는데 마음이 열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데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께 역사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부탁을 드렸던 겁니다. 자, 찬양에 대한 얘기는 오늘 여기까지 잠깐 마무리하도록 하고 오늘 본문으로 이제 다시 한번 들어갑시다. 자, 우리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벌써 50주차예요. 그래서 51주, 52주 두 번만 더하면 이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그 오래 걸렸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모두 맞춰지게 됩니다. 자, 우리 이미 주기도의 머리말부터 시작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간구를 다 살펴봤습니다. 주기도의 머리말에서, 즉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는 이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기도를 할 때에 누구에게 기도하는가를 알고 기도해야 된다. 하늘에 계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나의 아버지께 기도한다라는 것을 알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살펴보았고, 첫 번째로 우리가 구할 것, 우리가 구할 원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해야 되고, 두 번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즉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내 삶과 내 주위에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구해야 한다라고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즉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를 살펴봤어요. 자, 그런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간구의 특징은 뭐냐면 기도의 주체가, 기도를 하는 이유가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거기에 기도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기도를 함에 있어서 뭔가 이런 신령한 거, 하늘에 있는 영적인 것들만 기도하지 않아요. 우리 삶에 필요한 것들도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 말씀입니다. 이게 주기도문의 네 번째 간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주기도의 네 번째 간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기도의 네 번째 간구, 우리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제가 문제 읽을 테니까 여러분 답 읽어주시죠. 125번입니다. 넷째 간구는 무엇입니까? 시작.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로 이러한 간구입니다. 우리의 몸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내려주시며 그리하여 오직 주님이 모든 좋은 것의 근원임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복주심이 없이는 우리의 염려나 노력, 심지어 주님의 선물들조차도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함을 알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어떤 피조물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게 하옵소서. 자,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던 세 가지 간구는 하나님과 관련된 간구였다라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이 주기도에 남은 세 가지 간구는 개인의 신앙과 일상생활 가운데서 반드시 요청되는 인간적인 문제에 대한 간구들 세 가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온갖 어려움을 부딪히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들이 이제 나머지 세 가지의 간구이죠. 즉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하기 위해서 구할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 나머지 세 가지 간구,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간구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간구와 떨어져 있지 않아요. 즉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는 이 기도조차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과 전혀 무관한 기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이 기도를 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겪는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또 그리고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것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자, 오늘 이 네 번째 간구 딱 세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네 번째 간구의 뜻. 첫 번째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게 정말 많이 있죠. 돈도 필요하고요. 옷도 필요하고요. 또 이제 앞으로 점점점 더 남자친구, 여자친구도 필요할 거고요. 좋은 친구, 좋은 직장, 건강, 기타 등등 많은 것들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할 겁니다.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께만 구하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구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채워주시겠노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 내가 뭘 필요로 하는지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그것을 구하기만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마태복음 6장 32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6장 32절 시작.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이미 준비해 두셨어요. 그걸 받는 방법이 뭐냐? 기도하는 겁니다. 간구하는 거예요. 우리 몰라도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않아서 하나님께 받지 못하는, 즉 손해보는 것들이 좀 많이 있을 겁니다. 제가 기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할 때 우리 청년부 안에서 기도에 대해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 혹시 뭐였는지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청년부, 특히 우리 나이 때 기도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 뭘까요? 안 한다는 거예요. 기도를 안 하잖아요. 그게 제일 큰 문제예요. 아니, 기도를 해야 <laughs> 뭘 방법이 잘못됐으면 방법을 바꾸고 방향성이 잘못됐으면 방향성을 바꾸기라도 할 거 아니에요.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부탁하건대 우리 청년부 여러분들 힘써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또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들을 우리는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뭐냐? 오늘 말씀에는요, 그런 걸 뭐라고 정의하냐면 일용할 양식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소요리문답, 우리 토요일에 공부하는 소요리문답 104문답을 보면 뭐라고 정의하냐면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선물로서 이 생의 좋은 것들 중에서 적당한 몫, 이렇게 정의를 해요. 자, 조금 말이 어렵죠? 간단하게 말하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들이 일용할 양식인데 그 선물들은 무제한적으로 또 아니면 아예 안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에게 딱 필요한 적당한 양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게 일용할 양식이에요. 근데 이걸 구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 종교개혁을 한 사람 중에 굉장히 유명한 사람 중에 하나가 칼빈이 있고 또 한 사람이 마틴 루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도 소요리 문답을 작성을 했는데 그가 쓴 소요리 문답을 보면 일용할 양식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 잘 들어보세요. 조금 길어요. 육신의 영양과 필요한 것에 관한 모든 것, 즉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옷, 신발, 집, 뜰, 농토, 가옥, 재산, 경건한 배우자, 경건한 아이들, 일꾼들, 경건하고 신실한 주인들, 선한 통치자, 날씨, 평화, 건강, 훈육, 영예, 선한 친구들, 신실한 이웃들 등 그와 같은 것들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즉 내게 필요한 것들, 뭐 물질적으로 필요한 것들 뿐만 아니라 사람들, 환경들, 그 모든 게 일용할 양식 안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기도를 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안 하면 바본 겁니다. 안 하면 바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마태복음 6장 32절에 말씀하신 대로 예비해 두셨어요. 구하면 됩니다. 구하면 돼요. 우리 청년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 이제 대학을 졸업하는 친구들은 직장도 구해야 될 겁니다. 여기 보면 그걸 구하는 내용들도 나와 있어요. 경건하고 신실한 주인들, 좋은 직장 상사 기도하면서 구하셔야 돼요. 또 앞으로 우리 청년들 중에서 사업을 해서 정말 기업을 이렇게 기업체를 꾸려갈 지체들도 있죠. 여기 보면은 일꾼들, 즉 부하 직원들, 또 좋은 사람 만나기를 기도하셔야 돼요. 경건한 배우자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고 있죠, 여러분? 23살 이상은 다 기도하라고 했어요, 이미. 기도하셔야 돼요. 또 모두 기도해야 되냐면 경건한 아이들까지 기도해야 돼요. 결혼하시고 나서 좋은 경건한 신앙의 자녀가 태어나고 그 아이가 경건하게 자라기도 기도해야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날씨나 평화나 내 건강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다 기도하라. 또 선한 통치자, 우리나라의 대통령, 이제 내년에 대선하는데 좋은 대통령이 뽑히게 해달라고도 기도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기도를 하는데요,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데요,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과도한 건 구하면 안 돼요. 과한 건 구하면 안 됩니다. 과한 걸 구하는 건 곧 욕심으로 구한다라는 말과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 이미 아는 것처럼 우리가 욕심으로 구하는 건 하나님이 주신다 안 주신다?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구하되 우리 각자에게 정해져 있는 소요리문답에 있는 표현대로 하면 적당한 그 몫을 구해야 해요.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청년부 여러분들 다 형편이 달라요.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 각자에게 있는 적당한 몫도 다 다릅니다. 여러분이 사는 집 평수도 다르고요. 입고 있는 옷도 다르고요. 가정 환경도 다르고 모든 게 다 달라요. 그래서 각자에게 허락되신 적당한 몫이 있을 거예요. 그걸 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표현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일용할 양식. 직역하면요, 하루에 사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겁니다. 하루. 딱 적당하게. 내가 오늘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 그것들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에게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요, 주기도문에서의 되게 독특한 표현 중에 하나예요. 우리라는 표현은요. 우리 영어권에서는요, 우리라는 표현을 별로 잘 사용 안 하죠. 잘 사용 안 해요. My house야, our house야? 보통 영어에서는요. My house예요. 차가 있어. 우리는 보통 이렇게 우리 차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My car예요, our car예요? My car예요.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Our country가 아니라 my country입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에서는 유독 우리라는 말이 강조돼서 사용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는 나에게서 머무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 잠깐 통성으로 기도할 때도 나만 위해서 아까 우리 인도자께서 기도해라고 하셨나요? 아니죠. 우리 모두를 위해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즉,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구하라라는 건 나에게 필요한 것을 위해서도 기도해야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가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청년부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대신에 그것을 구할 때 또 한 가지 명심할 거, 과한 거 구하면 안 된다라고 그랬어요. 과한 거. 그래서 잠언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오늘 좀 길어요. 30장 8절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잠언을 쓴 이 사람이 누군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 뭐라고 기도하냐면 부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아니요. 너무 부하게도 마시고 가난하게도 마세요. 딱 오늘 표현을 쓰자면 적당하게 해주세요. 왜? 내가 너무 가난하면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내가 너무 부자가 되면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내가 너무 가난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해주세요. 자, 즉 결론을 조금 맺어보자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일용할 양식은 우리에게 필요한 걸 구해야 하는데 그 중심에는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을 위한 삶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좋은 직장 구하세요. 구하세요. 그런데 그 좋은 직장이 왜 필요한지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좋은 배우자 구하세요. 그런데 그 좋은 배우자가 단지 내 만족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부부가 합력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기를 위하는 것인지 잘 생각하면서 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분별력, 이런 기준을 가지고 기도할 때 과한 거 구하지 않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구하는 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그 첫 번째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 이 네 번째 간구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거, 두 번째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믿으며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이제 참 많은 사람들이 또 아니면 어떤 존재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기도 합니다. 아마 우리는 대부분 이제 부모님들이 그렇게 해주셨고 아니면 사회에서 만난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채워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의 궁극적인, 즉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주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도구로 통해서 주시는 거고요. 환경을 통해서 주시는 것들도 하나님께서 그 환경을 사용하셔서 주시는 겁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이 복으로 주시는 것만이 유익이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자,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주님의 복주심이 없이는 우리의 염려나 노력, 심지어 주님의 선물들조차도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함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받는 것들이 이미, 아니 어쩌면 우리가 이미 받은 것들조차도 하나님의 복주심이 없으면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자, 여기 주님의 선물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다른 번역본에서 뭐라고 하냐면 은사라고 표현합니다. 은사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은사가 은근히 있습니다. 은근히 있어요. 대단한 건 아니에요. 그냥 운전할 수 있는 거, <laughs> 설교할 수 있는 거, 컴퓨터 만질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컴퓨터를 만진다고 해봅시다. 하나님께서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은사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복주심과는 전혀 상관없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컴퓨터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 어디까지도 나가냐면 해킹하는 사람들까지도 나가죠. 전혀 상관없어요. 자, 또 노래 잘하는 은사가 있다라고 해봅시다. 노래하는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복 주시는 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복 주시는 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사용할 수도 있어요. 나를 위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들, 이 기준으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내 필요한 것들을 구하는 게 하나님의 복주심에 근거한 것을 구하는가? 아니면 그냥 나의 만족을 위해서 구하는가? 한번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으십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으며 구해야 돼요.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구하는 것 의심하지 마세요. 혹여, 강도사님 그럼 잘못 구하는 거는 어떻게 해요? 이것도 의심하면 안 돼요? 네, 하지 마세요. 내가 잘못 구했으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처리해 주실 겁니다. 알아서 처리해 주실 겁니다. 내가 잘못 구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실 거냐면 안 돼라고 응답하실 거예요. 아니야 라고 응답하실 겁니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서두에서 주기도문의 머릿말에서 뭐라고 고백했냐면 아버지라고 고백했어요. 우리 아버지라고. 아버지가 자식이 요구하는 거 합당하면 들어주겠죠. 합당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안 돼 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지금 저희 딸내미가 이제 슬슬 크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제 뭘 막 잡아요. 잡는데 잡아서 괜찮은 걸 잡으면 놔주겠죠. 잡으면 안 되는 걸 잡았어. 그걸 아버지 된 제가 그냥 이렇게 보고 있을까요? 당장 뺏겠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그렇게 응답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신다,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 이걸 꼭 기도 믿고 확신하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얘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할게요. 우리가 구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복주심으로 주기를 구해야 한다. 자, 이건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구하는 것의 용도를 명확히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직업을 구한다라고 해볼게요. 그 직업을 하나님이 복주사 나와 내 가족과 이웃과 교회와 나라와 하나님을 위해 복되게 사용되기를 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 직업의 목적 중에 하나는 나 그리고 내 가정을 부양하는 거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이 더 복을 주셔서 더 하나님에게 선이 쓰임받는 것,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오늘 네 번째 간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직 주님만 신뢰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비슷한 것 같죠? 그런데 약간 다른 게 뭐냐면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반드시 주신다라는 걸 믿고 기도하라는 거. 이번 세 번째는요. 다른 건 나에게 줄 게 없다 라는 걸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믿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것에서 찾지 마세요. 사람이 여러분들 도와주는 데에는요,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저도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것 한계가 있어요. 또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거 한계가 있어요. 친구가, 친한 선배가, 후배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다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거는요, 의지할 바가 아니에요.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그 훈련을 해나가는 겁니다. 하나님만 신뢰하는 훈련을 해나가는 거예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가 만약 기도를 하지 않잖아요? 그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아닌데요. 저는 하나님을 신뢰하는데요. 믿는데요. 근데 기도는 안 해? 한마디만 할게요. 뻥치지 마요. 뻥치지 마요. 기도하지 않으면서 무슨 하나님을 신뢰해요. 제가 여러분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단 1분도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준비하는데 내 할 말만 하면 계속 해봐요. 믿을 거예요? 누가 믿어요, 그걸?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기도해야 됩니다. 나에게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자, 말씀을 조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주기도의 네 번째 간구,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달라라는 기도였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요, 정말 많은 것들이 <laughs> 필요할 거예요. 진짜 많은 것들이 필요할 거예요. 제가 여러분보다 뭐 짧게는 1년, 아니면 더 못 산 우리 지체도 이 자리에 계시지만 1년, 2년, 길어봤자 10년 여러분들보다 더 살았죠. 근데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요, 필요한 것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요. 특히 이제 제 나이대 친구들을 보면 이제 결혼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진짜 필요한 거 많아요. 특히 요새는 뭐가 그렇게 고민이면 집 구하는 거. 우리 형제들은 고민할 수도 있어요. 뭐 집 구하는 거. 그거 어떻게 하라고요? 구하시라고요. 구하시라고요. 좋은 배우자 구하세요. 위에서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 안 하면서 좋은 배우자 주시겠거니 하지 마세요. 안 주세요. 안 주세요. 좋은 직장 구하십시오. 그리고 의심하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 그 일을 해 주실지 모릅니다. 정말로요. 제가 아는 모 강도사님 얘기를 하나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 강도사님이 저는 아니겠죠? 노총각이었어요. 결혼을 못했습니다. 그러다가요, 정말 우연찮게 환경이 다다다다닥 맞아 들어가서 순식간에 결혼을 하더라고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언제 어떻게 응답하실지 모릅니다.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이 기도에 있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늘 포기하지 않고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해 주시는 응답에는요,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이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우리 신앙 역사에 있어서 정말 기도의 응답을 많이 받았던 조지 뮬러라는 사람이 했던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세 가지의 방법으로 응답하신답니다. 첫 번째는요, yes라고 응답하신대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거 하나님 그 즉시 오케이, 들어줄게. 두 번째, 아니라고 응답하신대요. 여러분, 아닌 것도 응답입니다. 세 번째, 기다려. 기다려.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응답하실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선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만 믿고 기도하십시오. 언제까지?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정말 죽으라고 기도했는데 응답이 안 와. 고민해보세요. 아닌가? 한번 고민해보세요. 그리고 답을 찾아보세요. 답을 찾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게 내가 욕심으로 구하는 건가? 한번 그 잣대를 대보는 거고, 이게 성경 말씀에 어긋나나? 잣대를 대보는 거예요. 조금 어렵다? 물어보세요. 여러분들 주위에는 여러분과 함께 고민할 수 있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기도의 네 번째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좋은 것들을 받아 누리는 우리 청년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